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호텔 관광 경영학과의 한수경 교수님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4차 산업 시대의 호텔 관광 비즈니스라는 교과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4차 산업혁명 혹은 4차 산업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게 과연 어떤 뜻이지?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아, 이건 이런 뜻이야. 라고 아마 말씀하시는 분은 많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교과목을 통해서 우리는 4차 산업은 무엇이다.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은 물론 똑같은 말이죠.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명확히 알고 그안 개념 속에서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호텔 관광 비즈니스에서 활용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학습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특히 다섯 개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건데요. 그첫 번째가 로봇입니다. 우리 많이 로봇 지금 미래의 산업이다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로봇 그리고 두 번째가 뭐 빅데이터. 라는 거죠. 여러분들 뭐 많이 빅데이터, 뭐 빅데이터 사이언티스트를 통해서 빅데이터란 말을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그것들에 대한 개념, 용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빅데이터를 중심으로 해서 인공지능, 우리가 보통 AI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 하는 것들을 공부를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좀 어려운 개념이죠. 블록체인이라고 해서 아, 블록체인 뭐 많이 들어봤는데 이게 뭘까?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또 무엇인지 우리가 본 교과목을 통해서 공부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마지막 다섯 번째 키워드죠. 그러니까 사물 인터넷. 보통 우리가 IoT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인터넷 e r n e t of t h i n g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봇에 대한 그 어떤 개념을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빅데이터 그 다음 AI 인공지능이죠 그리고 블록체인 그리고 IoT 사물 인터넷을 공부한 다음에 그것들이 어떻게 호텔 관광 비즈니스에 적용돼서 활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들을 앞으로 어떻게 활용할 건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 교과목을 통해서 공부를 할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잠시 여러분들 음. 호텔에서 제가 조금 이따 동영상을 보여 드릴 텐데요. 거기에 로봇 이름이 릴레이라는 로봇이에요. 그 로봇이 호텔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Wow. This is amazing. This is just great. And then I just grab it and then it was fast. It to 릴레이를 도입할 당시만 해도 호텔 서비스에 로봇이 적합한가로 논란이 컸습니다. 고객에게 안락함과 행복을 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호텔 서비스. 그래서 감정이 없는 로봇에게는 적합하지 않다는 것이 다수의 의견이었죠. 로봇 릴레이는 1년 평균 6,000번의 룸 서비스를 사람을 대신해 호텔리어로서 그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고 있습니다. 지난 3년간 로봇 릴레이를 고용한 호텔은 35곳이나 되며 현재 채용이 확정돼 대기하고 있는 로봇만도 수십대죠. 업무 효율성과 인건비 절감으로 호텔리어 릴레이의 보급속도는 오히려 점점 빨라지는 추세입니다. Now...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본 교과목에서는 4차 산업시대의 호텔 관광 비즈니스의 현주석 그리고 미래에 나아갈 모습을 공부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이 재미있는 교과목에서 만나뵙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